하나, 둘, 셋. 아, 아파라. <laughs> 양양. 무섭지만 신나는 거. 또한 무섭지만 신나는 거. 너무 더워. 왜 지금 나왔지? <laughs> 시냇물? 시냇물에 비쳐서 너무 아름다워. 해남? 아, 해남. <laughs> 곧 만나러 갈게. 파란색? 하람아 잘 좀 해. 누군가를 만나는 것? 드라마. <laughs> 그냥 우정? 없어서는 안 될 존재들. 슬픈 선율이 있는 기분? 지금 이 순간 옆에 조명도 있고 제가 지금 가장 빛납니다. 화려한 조명 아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